창세기 22장 20절로 23장 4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22장 20절부터 23장 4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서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아멘. 오늘 당신은 어디에 투자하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요, 사라의 죽음과 아브라함이 그녀의 매장지를 구입하는 이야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창세기 22장의 내용은요, 유명한 모리아산 사건이죠. 그리고 23장은요, 사라의 죽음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뜬금없어 보이는 족보 하나가 끼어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족보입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이유 없는 기록은 단 한 구절도 없죠. 그렇게 이 족보는 큰 의미를 담고 있다고 봐야 마땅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족보 역시 여호와 이레의 속편이라 볼 수 있어요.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대신할 숫양을 준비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는 언약의 어머니인 사라의 자리를 이을 새로운 인물을 준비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이 족보의 끝에서 리브가라는 이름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한 세대가 믿음의 경주를 마치고 떠나가지만 하나님의 언약은요, 결코 중단되거나 실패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나라를 완성하시는 그날까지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면서요, 당신의 언약을 신실하게 이어가세요. 이것이 바로 창세기 22장 마지막 부분의 족보와 23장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입니다.
이제 이 관점을 가지고 사라의 죽음 앞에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리고 그 행동이 하나님의 언약과 그 언약에 속한 자의 삶을 어떻게 증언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가 127세의 나이로 헤브론 기럇 아르바에서 눈을 감지요. 아브라함은 아내의 시신 앞에서 슬퍼하면서 애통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아브라함의 슬픔을 두 개의 다른 언어로 묘사하며 그의 복잡하고 깊은 심정을 전달하는데요. 23장 2절 말씀입니다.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clears throat> 여기서 슬퍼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리스포드는요, 가슴을 치고 머리카락을 뜯으며 통곡하는 격정적인 슬픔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100년 가까운 세월을 동고동락한 아내를 잃은 인간 아브라함의 지극한 사랑과 상실감을 잘 보여주는 단어죠. 그런데 이어서 나오는 애통하다의 뜻은요, 스스로 감정을 추스르고 조용히 눈물을 흘리는 절제된 슬픔을 의미합니다. 왜 성경은 이 두 가지 상반된 듯한 이 감정을 나란히 기록했을까요? 이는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아내의 죽음이라는 현실 앞에서 인간적인 고통에 아브라함이 몸부림쳤지만 동시에 그 슬픔에 함몰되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요, 소망 없는 자들과 같이 절망하지 않게 하는 근거가 있어요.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이 부활신앙은 3절에 나오는 독특한 표현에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창세기 23장 3절 말씀입니다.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기서 아브라함이 사라의 시신 앞에서 일어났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은 직역하면요, 죽은 사라의 얼굴 위에서 일어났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고대 히브리 문화에서 죽은 자의 부활을 상징하는 매우 중요한 행위예요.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릴 때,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릴 때 그들은 죽은 아이의 몸 위에 엎드렸다가 일어나는 의식을 그들도 행했어요. 이것은 산자가 죽은 자와 연합하여 자신의 생명을 불어넣는 행위로서 궁극적으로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사망을 짊어지시고 당신의 생명을 주시는 십자가 복음을 미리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이미 20여 년 전부터요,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칠 때부터 하나님께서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믿었던 사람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사랑하는 아내 사라 역시 하나님의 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믿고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사라의 얼굴 위에서 일어난 것은 슬픔을 딛고 부활 소망 위에 굳건히 서는 신앙 고백적 행위였던 것이죠. 이 확고한 부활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헷 족속 앞에서도요, 자신의 정체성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23장 4절 말씀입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야곱도 다윗도 모든 믿음의 선조들이 고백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은 자신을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가 가나안 땅에 정착하지 못한 이방인이라는 사회적 신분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그의 영적 정체성에 대한 선언입니다. 나의 진짜 고향, 나의 영원한 본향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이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처럼 성도는요, 이 땅에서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결코 이 땅에 뿌리 내리고 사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시민권은요, 오직 하늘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이 부활신앙과 하늘 소망이야말로 성도로 하여금 이 땅을 나그네로 살아가게 하는 힘의 원천입니다. 이처럼 부활신앙으로 무장한 아브라함은 이제 아내를 장사지낼 매장지를 구하기 위해서 헷 족속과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나그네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의 태도와 원리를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헷 족속은 아브라함에게 지극한 존경을 표하며 그를 하나님의 방백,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고 칭송해요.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그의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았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최고의 묘시를 아무 조건 없이 내어주겠다고 호의를 베풀어요. 이때 아브라함의 태도는 어땠을까요? 아브라함은 137세의 고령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가솔과 재산을 거느린 대족장이었죠. 하지만 두 번씩이나 그 땅 백성들을 향해 정중히 몸을 굽힙니다. 부활신앙을 소유한 자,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는 자는요, 이 땅에서의 자신의 지위나 힘을 과시하고 거들먹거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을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해서든 자기의 잘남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도요, 그는요, 이웃을 향해 그냥 겸손이 가능했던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브라함은요, 헷 족속의 호의를 정중히 거절하고 반드시 값을 치르고 땅을 사겠다고 고집해요.
굳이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공짜로 얻은 땅은 법적 효력이 아무래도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먼 훗날 충분히 분쟁의 소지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요, 그저 아내를 묻을 장소가 필요했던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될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자신과 후손들의 소유권을 명백하고 영원히 확증한 신앙의 교두보를 마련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브론은요, 마지못해서 땅값으로 은 400세겔을 제시합니다. 이는 당시 시세에 비하면 굉장히 비싼 금액이에요. 하지만 아브라함은요, 한마디의 흥정도 없이 그 값을 그대로 지불합니다. 23장 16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쫓아 에브론이 헷 족속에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고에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이 장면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영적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속한 자의 삶은 반드시 대가 지불이 따른다는 거예요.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신앙은요, 요행이나 기적을 바라면서 내 것을 조금도 손해보지 않으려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목숨처럼 여기는 것들, 그러니까 돈, 시간, 명예, 에너지를 기꺼이 희생해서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의 삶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요, 자신의 재산을 털어서 막벨라 굴을 삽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동산 거래가 아니에요. 보이는 세상의 힘을 포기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신앙 고백적 행위입니다. 그는요, 죽음이라는 절망적인 순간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자신과 사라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게 이 땅을 주시려는 언약을요, 굳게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죽어서라도 그 약속의 땅을 떠나지 않겠다는 믿음의 증표로 거금을 주고 무덤을 사버린 거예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의 상속자로서 평생에 걸쳐 유일하게 자신의 소유로 얻은 땅은요, 고작 이 무덤 하나였습니다. 이게 또 무엇을 뜻할까요? 성도가 이 땅에서 받을 궁극적인 기업, 진짜 유업은 그의 죽음과 함께 시작되는 하늘나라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9절에 보면 막벨라 굴은요, 밭머리 끝, 즉 밭의 끝에 있었다고 표현되어 있어요. 밭이 무엇일까요? 밭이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소유와 힘을 상징한다면 그 모든 것의 끝에는 우리의 죽음, 우리의 매장지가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밭을 가꾸는 데만 몰두할 것이 아니라 그 밭을 팔아서 영원한 안식처인 막벨라 굴을 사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한다는 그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이 원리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까요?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이 참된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이었듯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요, 교회가 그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약속의 땅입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확인하고요, 세상과 구별된 나그네의 삶을 훈련하고요, 영원한 본향을 이 안에서 소망하는 자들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막벨라굴에 자신과 후손들을 묻었듯이 우리 성도는 우리의 소망과 삶을 교회에 묻어야 된다는 뜻이기도 해요. 교회 울타리 안에서 나그네로 살다가 교회와 함께 우리의 신앙 여정을 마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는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희생과 대가 지불이 요구돼요. 빚을 내서 헌금하고 집을 팔아 예배당을 화려하게 짓자 이런 말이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성을 짓고 집을 짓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말하는 희생은요, 세상의 힘을 추구하느라 신앙을 잃어버리는 삶에서 돌이켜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기꺼이 세상의 것을 손해보는 그러한 삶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올바른 교회의 존속과 유지를 위해서 복음이 순수하게 선포되는 공동체를 지켜내기 위해서 나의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아낌없이 드리는 거예요. 지난 2000년 동안 교회는 바로 이러한 수많은 믿음의 후손들이 자신의 것을 털어 각자의 막벨라굴을 사는 희생을 통해서 지켜져 지금까지 내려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의 힘을 얻기 위해서 잔머리 굴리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천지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자들답게 세상 앞에서 궁색하거나 인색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가진 세상의 힘을 값으로 지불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자들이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삶의 태도로 사는 것이 바로 참된 헌금이요, 참된 봉사요, 참된 예배인 것입니다. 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나라가 내게 가장 소중하기 때문에 기꺼이 그 값을 지불하는 거예요. 기꺼이 그 값을 희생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부활을 믿으십니까? 영원한 나라가 있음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확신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관심은 한시적인 이 세상에서 머물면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썩어 없어질 육신의 것들에서 우리는 돌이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영혼으로 그 관심이 옮겨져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돈과 명예와 인기는요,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지 못할 뿐더러 우리의 영혼 또한 보장해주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삶은요, 세상이냐 하늘이냐 선택의 연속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 많은 밭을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지만 우리는 우리가 가진 소유를 털어서 밭 끝에 있는 막벨라굴을 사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치렀던 은 400세겔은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값으로 교회를 사시고 우리를 사신 사건의 그림자예요. 우리는 그 엄청난 은혜로 값을 치르고 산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살지 말고요, 우리를 사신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는 삶을 살아야 마땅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 자신의 삶을 돌아보자고요. 나는 지금 나의 시간과 열심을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가? 썩어질 이 세상에 밭에 투자하고 있는가? 아니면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 담긴 막벨라 굴에 투자하고 있는가? 부활 소망으로 이 땅을 나그네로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가장 소중한 것을 기꺼이 지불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시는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명륜교회 성도님들은요, 그 나라 가서 다 함께 웃는 모습으로 서로 반가워하며 인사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 땅, 이 보이는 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만큼 우리의 신앙은 어리고요, 우리의 본성은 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수단으로 여기며 나의 부와 내 이익을 위해서 주님을 사용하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이런 교만함에서 우리가 내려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 된 자리에서 내려와서 우리의 인생 보좌에 주님만 앉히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기꺼이 내 모든 삶까지 바칠 줄 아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세상을 추구했던 것이 아니라 막벨라굴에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담았듯이 우리 또한 이 보여지는 땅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꺼이 이 땅의 것, 나의 모든 것들을 희생하고 지불하여 그 하나님 나라를 얻는 것으로 만족해하며 즐거워하는 참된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한 성령과 동행하며 이 말씀 묵상할 때 좀 더 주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